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거룩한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하 22장 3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흉악에서 구원하셨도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성경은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하여 아주 생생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9장부터 31장까지는 다윗의 도피 생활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도피는 우리의 참 도피처가 되시는 예수님께 성도가 피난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다윗이 도피하게 된 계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게 된 계기. 자, 다윗은 왜 도피를 해야만 했을까요? 자, 가장 가까운 이유는요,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다윗은 도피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신이 사울에게 임하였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19장 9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9절 보세요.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이렇게 사울에게 악신이 임하였기 때문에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아무런 잘못이나 죄가 없는 사람을 무고히 죽이려고 하고 또 무너뜨리려고 한다면 바로 그 사람 속에 악신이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이 악신조차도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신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상 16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신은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을 번뇌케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악신이 사울에게 임하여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그 악신조차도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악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넓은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고난이 필요하고 다윗에게 도망치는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악신을 이용하셔서 사울이 다윗을 핍박하게 만드신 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울이 이제 군사들을 보내서 다윗을 아침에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19장 11절에 기록이 돼 있죠. 자, 사무엘상 19장 11절 말씀 보세요. 사울이 사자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이렇게 사울은 아침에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사울의 딸 미갈, 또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 알게 되었죠. 그래서 밤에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려가지고 몰래 도망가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 말씀이 사무엘상 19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움에 그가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미갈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미갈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육신의 아버지인 사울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육신의 남편인 다윗 편에 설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때에 미갈은 다윗을 선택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자요 하나님의 뜻이 머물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누구를 선택할 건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의 결정의 위기에 놓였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편에 서고 하나님의 뜻이 머물러 있는 사람 편에 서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첫째로 선하시고 두 번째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5장 17절에서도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해하란 단어는 헬라어로 쉬니 에미라는 단어입니다. 쉬니 에미. 자, 이 쉬니 에미는 쉰이라는 함께라는 전치사와 이에미 합치다 또는 보내다라는 뜻을 가진 이에미가 합성된 단어죠. 쉬니 에미. 그러므로 이 단어를 볼 때 우리는 늘 주의 뜻과 합쳐지지 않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내 뜻을 주의 뜻에 함께 합쳐야 됩니다. 내 뜻을 주님의 뜻 앞으로 보내야 됩니다. 그래야 내 뜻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미갈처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시고 내 뜻을 하나님 뜻에 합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큰 두 번째로 다윗이 도피한 시기와 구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두 번째로 다윗이 도피한 시기, 그리고 그 시기를 세 가지로 구분하는 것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다윗이 도피한 시기는 주전 1020년부터 주전 1010년까지 약 10년 동안 다윗이 도피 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람 목사님께서는 구속사 시리즈 제3권 언약의 등불 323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도피 생활이 시작된 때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인 지 얼마 되지 않은 주전 1020년경이었죠. 이때부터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될 때까지 주전 10년, 1010년까지 다윗의 도피 생활은 약 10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다윗은 도피하는 과정에서 숱한 우여곡절과 고난을 겪으면서 남을 이해할 수 있는 넓은 마음, 그리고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되었고, 또한 어떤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는 참된 지도자로 연단받았습니다. 이렇게 박아브람 목사님께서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도피 생활은 이제 세 시기로 구분이 됩니다. 이 10년을 크게 세 시기로 구분할 수가 있죠. 자, 제1기는요, 라마에서 헤렛 수풀까지 주전 1020년부터 1018년까지 약 3년 정도 걸렸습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상 19장 18절부터 22장 23절까지 기록이 돼 있죠. 제2기는 그일라에서 십황무지까지입니다.
주전 1017년부터 1015년까지 역시 3년 정도의 기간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사무엘상 26장 25절까지 내용입니다. 제3기는 가드에서 시글락까지죠. 주전 1014년부터 1010년까지 약 4년간의 기간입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사무엘하 1장 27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1기부터 3기까지 도피처를 계산하면 약 16군데 도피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도피처 16군데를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가 라마입니다. 두 번째가 기브아, 세 번째가 놉이죠. 네 번째가 가드, 다섯 번째가 아둘람 굴, 여섯 번째가 모압 미스베, 일곱 번째가 헤렛수풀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윗의 도피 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덟 번째 도피 장소가 그일라, 아홉 번째가 십황무지, 열 번째는 마온 황무지, 11번째가 엔게디 황무지입니다. 12번째가 바란 광야, 13번째가 갈멜, 14번째가 십황무지입니다. 여기까지가 다윗의 도피 제2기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5번째 도피처가 가드요, 16번째 도피처가 시글락인데 여기까지 다윗의 도피 제3기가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16군데 도피처를 전전한 다음에 이제 다윗은 헤브론에 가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습니다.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다. 그런데 이 헤브론이 17번째 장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휘선 박아브람 목사님께서 가르쳐 준 것처럼 17이라는 숫자는 승리의 숫자입니다. 10이라는 만수와 7이라는 완전수가 합쳐짐으로 승리의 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십자가는 10을 뜻하잖아요. 또 일곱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5절에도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이라는 숫자는 승리의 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하 2장 11절에서 마침내 헤브론에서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최후 승리의 한 날이 도래할 것을 아시고 다윗을 16군데에서 훈련시켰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나의 이 도피 생활이 언제까지 가야 되느냐 막막합니까? 그러나 낙심하지 마세요. 분명히 17번째 승리의 장소는 도래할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헤브론의 승리의 장소가 도래할 때까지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의 참된 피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어디입니까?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22장 3절에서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시편 46편 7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로다 셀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는 거예요. 야곱은 삼촌 라반 집에서 20년 동안 고생했지 않습니까? 그 야곱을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피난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마음의 고향, 신앙의 고향에서 떠났다 할지라도 야곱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야곱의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다면 반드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나의 마음의 고향, 신앙의 고향으로 회복시킬 때까지 야곱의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다윗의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아 반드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렇게 거룩한 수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영원한 피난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윗은 16군데 피난처 가운데 많은 우여곡절과 숱한 고난을 겪었지만 마침내 17번째 헤브론에서 승리하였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야곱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반드시 17번째 헤브론에 도착하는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도 우리의 마음의 고향, 신앙의 고향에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께 도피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